여기 친환경인가 이것도?
GAP.
아, GAP.
저탄소. 저탄소는 사과 농가 중에서 평창에 우리밖에 없어요. 150농가 중에서.
뭐
그 제초제 안 주고 바닥에 다 풀 아닙니까? 다 풀.
아, 이게 풀이다.
다 풀. 다 풀밭이야 여기.
이걸 그럼 손수 다 깎으셨다는 얘기네.
이걸 6번 깎았습니다 올해. 아, 뭐 단단하지 뭐.
예.
모양도. 우리 저 사과가 우리 김우영 팀장처럼 단단하게 생겼네.
야,
향미 좋죠?
생각보다 너무 맛있네 이거.
그러니까 시중에는 이게 잘 판매가 양이 없기 때문에 안 되고.
제가 봤을 때는 자연인 같지 않은데.
아, 뭐 안자연인 반자연이죠 뭐.
약간 사짜 냄새가 나는 자연인인데.
<laughs>
네. 이 품종이 뭐죠?
이게 알프스 오토메예요.
아, 이 알프스 오토메다.
예, 일본에서 나온 건데 우리는 보통 미니 사과라고 그러죠.
아, 이게 아, 미니 사과 2kg.
예, 2만 원이지.
아, 4개 하나에 5,000원씩.
4, 5, 20, 5천 원씩.
아, 택배비는 얼마 정도 시작되죠?
택배 포함해요.
아, 포함해서. 아, 여기 맛이 좋아요?
그렇게 해드려야 돼요. 아, 새콤달콤. 이 사과뿐 아니라 모든 사과가 해발이 높아서 향미가 좋더라고. 식감이.
아, 그렇죠. 식감 좋죠.
예. 이 성분이 일반 사과 8배 이상 많답니다.
아, 이게 아,
아, 안토시아닌, 뭐 미네랄, 뭐 비타민 이런 것 등등이.
예, 이곳은 지금 나는 자연인이다 출연하신 박용범 농가입니다. 아, 지금 여기가 해발 한 700 이상 고지된 것 같아요. 아, 이게 지금 이 품종은 사과가 굉장히 작은 겁니다. 작아서, 아, 여기 이제 알프스 오토메라고 해서 요런 사과입니다. 아, 크기는 아, 다 저번 영상 그 대추, 사과 대추만 합니다. 사과 대추. 상자에 이렇게 나오는 건데 여기 맛이 새콤하면서 훨씬 맛있다고 해요. 사장님 만나서 이 어떤 맛이며 이 어떤 품종인지에 대해서 한번 만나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메라를 봐주세요. 네. 128회.
그 정확히 모르겠네. 128회가 150회. 갈 때까지 가보자는 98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자연인 같지 않은데?
아, 뭐 안자연인, 반자연이죠 뭐.
약간 사짜 냄새가 나는 자연인인데?
<laughs> 반자연이지.
네. 네. 뭐 저하고는 굉장히 친분이 있고요.
예, 예.
저희 로컬푸드 회원이시기도 하고, 홍로가 끝나고 부사가 나오기 전에 그 사이에 지금 이 품종이 뭐죠?
예. 이게 알프스 오토메예요.
아, 이 알프스 오토메다.
예, 일본에서 나온 건데 우리는 보통 미니 사과라고 그러죠.
아, 이게 아, 미니 사과.
예.
이거 굉장히 맛이 아, 좋네요 이게.
아, 맛이 향미가 좋죠.
근데 이게 너무 부담스럽게 하나씩 먹는 사람보다는 그 큰 사과보다는 좀 더 좋네.
새콤달콤하고. 이 여성들이나 어린이들이 특히 좋아하죠.
그럼 예. 그럼 요게, 예? 요게 맛이 좋아요?
아, 새콤달콤해.
아, 새콤달콤하다.
우리 신맛을 덜 좋아하는데 우리 딸이나 우리 마누라 며느리 엄청 좋아해요.
예. 아, 젊은 여자분들이 좋아한다.
여성들이 특히 더 좋아하더라고.
지금 그림자 때문에 얼굴이 막 이렇게 막 나오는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이게 그러면 요거는 소비자에게 키로에 얼마씩 판매되시는 거예요?
요건 500g짜리 그 딸기 아크릴 박스에 담아서 이제 하는데, 박스 포장은 4개 포장 또 8개 포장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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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4개 포장 2kg.
4개면 이제 2만 원이지.
아, 4개 하나에 5,000원씩.
4, 5, 20, 5천 원씩.
아, 택배비는 얼마 정도 시작되죠?
택배 포함해요.
아, 포함해서?
그렇게 해드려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부담이 없다.
부담스러워 하죠. 따로 내려면.
이게 물량은 얼마나 돼요? 총 이게 보시면.
우리가 한 3톤 될 거예요. 미니사과 올해 잘 돼서 한 3톤.
아, 3톤. 아, 그럼 우리 매장에서 만나볼 수도 있고, 만나볼 수 있는 거.
일부는 이제 현대백화점에 들어가고, 생태마을에 또 이제 들어가시고, 이제 쇼핑몰에 일부 들어가고 개인 저기 하는데, 우리가 작년에도 그랬는데 생태마을에서 저 인기도 좋으시고, 그래서 제가 올해 또 생태마을을 비중을 많이 두려고 합니다.
아, 현대백화점. 예, 예. 예. 다른 농가에서는 이 품종을 지금 이렇게 대량으로 하는 걸 못 봤는데.
현지방에. 제가 이거를 묘종을 사러 10년 전에 이제 그 사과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영주 유명한 그 종매상에서 카탈로그에 맨 뒤에 뒀더라고.
예.
그 조심스러운 거야, 육묘장에서도.
네, 예.
근데 방울토마토를 딱 생각하면서, 아, 이거 사과야. 앞으로 히트 칠 거다. 그래서 제가 평창군에서 제일 먼저 심었어요. 그렇게 대량 심은 농가는 우리밖에 없어.
그럼 이게 먹는 거는 사과처럼 과육만 먹나요? 아니면 꼭지하고 다 먹나요?
꼭지 따고 안에 이제 과육은 씨방을 먹으면 안 되지.
좀 알려줘 보세요.
자,
씨방. 잠깐만.
이건 특히 씨방이 작아요.
아,
거의 다 먹게 돼 있어.
사과 씨는 먹으면 안 좋다 그러잖아요.
씨만 빼내고 다 먹는 거야.
아, 씨를 빼고 이렇게 다 먹는다.
꼭지 빼고. 응.
아, 야, 그러면 이 굉장히 좋겠네.
응. 응.
부담스럽지 않고, 그치, 먹는 사람들이.
거의 엄청 좋고요. 산에 다니는 분들도 이거 서너 개만 넣으면 여기가 된다고 그래.
예.
응. 가볍게 배낭이 되니까 랩에다가.
그럼 이게 지금 여기가 해발 몇 미터 정도 됩니까?
여기가 <laughs> 685야 정확히.
정확히 685.
예.
이거, 아, 저 위쪽이 좀 저 올라가면 이제 여기가 지금 언덕인데 올라가면 700.
저 위에가 700. 예, 저 방벌로 집 있는데.
아, 그러면 이게 농사 짓기는 다른 사과와 뭔 차이가 있죠?
뿌리가 깊고 물을 안 줘도 가뭄도 잘 타.
네. 아, 물 안 줘도 가뭄 안 탄다?
자생력이 강해. 이게 쓰러지질 않고요, 바람에도. 보통 사과나무는 지주가 강하잖아요. 쓰러질까봐. 왜 천근성이라 표면에 그 뿌리가 발육을 하는데 이거는 깊게 들어가요.
아, 그럼 이건 점적을 안 해도 되는 건가요?
점적수는 했는데 해라 그래서 안 해도 됩니다.
아, 안 해도 된다?
안 합니다. 예.
아,
그래서 지가 잘 자생력이 강해.
그래서 제가 지금 농법을 조금 물어보는 겁니다. 이 앞으로 귀농하시는 분들, 귀촌하시는 분들도 이런 품종을 좀 심고 싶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그러면 점적을 안 해도 되면 좀 더 쉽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요.
관수를 넣지 않아도 된다니까.
산골에서도 가능한 거지.
아, 산골.
물이 없는. 예.
지금 여기가 비탈인데 굉장히 비탈입니다. 그냥 경사가 한 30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한 30도 되죠. 예, 예.
지금 제가 서 있는 것도 좀 서 있기 힘들 정도인데 지금 이거 한 3톤 정도를 수확하시느라고 저 인부분들이 계속 따고 있습니다.
<laughs> 예, 5분이 한 5일 할 거예요.
5일 딴다고 하니까 물량은 뭐 많고 사실상 이 알프스 오토메가 일반 사람들이 크게 접해보지 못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내가 이걸 딱 보는 순간 뭐가 생각이 났냐면 옛날에 우리 저기 능금이라 그래서 그 재래종 예.
능금. 토종 사과. 그게 요거 좀 컸죠?
이게 더 작죠?
그런가요?
예. 여기서는 엄지손톱만 했는데 요건 좀 커요.
아,
요거는 지금 사과 대추만 해요. 딱 보니까 크기가 사과 대추만 한데 맛은 제가 먹어보니까 맛은 맛이 있어요.
이쁘죠, 아주. 이쁘죠. 이쁘죠.
새콤하면서 달콤하고.
예, 자극적이고 아주 향미가 좋지, 향미가.
예, 예, 아, 예.
원래 꿀이 살짝 배겨서 수확 시기가 이제 적절히 맞으면 꿀이 배겨서 더 맛있어요. 지금 적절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해발 680, 거의 700 고지라고 하셨는데 다른 농가, 그러니까 타 지역의 사과 농가 알프스 오토메를 분명히 심은 데가 있을 겁니다.
예. 예.
그곳과 본인의 농사 짓는 것이 뭐가 틀린지 그 차이점을 말해줄 수 있나요?
여기에 이제 평창읍의 종불이라는 곳에 이제 우리 사과 평창군의 시범단지인데 거기에 몇 농가가 밭 두두 개 몇 개씩 심은 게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거기 사과를 보면은 저 전에 맛을 봤는데 이 향미가 이 사과뿐 아니라 모든 사과가 해발이 높아서 향미가 좋더라고, 식감이.
예. 아, 그렇죠. 식감 좋죠.
예. 그래서 사과의 첫째는 당도도 중요하지만 향미, 식감이거든요.
아, 그렇죠.
씹는 맛, 향미. 그거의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사과 대추 지금 평창에서 생산되고 있는데 그 사과 대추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보면은 그 사과 대추, 예, 그러니까 당도가 높고 그것도 아무래도 고산지대도 하다 보니까 그렇겠죠.
맛있죠. 아주 당도가 높고.
그것도.
그렇죠.
아, 그 이제 뭐 경산 이런 쪽보다 이 좀 전에 말씀하신 과육이 단단하고, 예, 요것도 그러면 이 같은 평창이라도 여기가 해발 한 700 고지에서 하니까 또 맛이 또 틀리다는 얘기네, 그렇지?
그렇죠. 그 아래쪽에 우리 동네에도 해발이 이제 500이거든요.
예, 예, 예.
아랫동네는 강가에 다릅니다. 거기 재배 농가거든.
아, 아, 다르다.
그래서 이거 환경이 매우 중요하구나라는 걸 느껴요.
아, 환경 중요하죠.
그다음에 이제 알프스오토메는 그 원산지가 홋카이도는 일본에서 높은 지역 아니에요.
네.
북쪽에.
예, 예.
추운 지방에.
예.
이게 약간 추운 지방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굵은 게 있고 또 자른 게 있어요.
그거는 먼저 모든 과일이 다 그렇죠.
네.
뭐.
네, 근데 이걸 납품을 하실 때 선별을 해서 하십니까?
선별하죠, 아주. 당연하죠.
아, 그렇죠.
잔챙이는 집잔에 들어갑니다.
예. 아, 집잔에 들어가, 아, 판매 안 한다?
판매 안 합니다. 우리가 사과즙하고 이제 ABC즙 짜고 그러니까.
아, 여기 품위를 엄선하게 지키셔가지고 알프스오토메 중에서 지금 들고 계신 이 정도 크기예요.
그럼요. 요 정도.
이 정도 크기가 제 상품이라고 합니다.
예. 상품입니다.
예, 요게 이제 지금
이게 35g 정도 돼요.
예, 아, 사과대추 크기만 해요.
예.
사과대추가 한 45g까지 나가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이거를 선별을 다 하고 이거를 보내, 그 선별한 것이 한 3톤 된다는 얘기인가요?
아니, 지금 수확하는 게.
아, 수확하는 전체량이?
이 잔챙이가 한 20% 들 겁니다.
아, 20%.
그러면 한 2.5톤은 될 거예요, 정품이.
아, 정품으로 품위를 정확하게 지키시겠다.
2.5톤. 그러면 당연하죠.
예.
해마다 이렇게 하니까.
하여튼 뭐 지금 제가 농가 홍보를 쭉 다니고 있지만은, 아, 평창이 다른 지역보다 항상 농산물은 끝내줍니다.
예.
뭐 이걸 맛을 말로 설명할 수는 없고 직접 먹어봐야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환경이 좋으니까.
자, 이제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세요.
뭐 여기 물이 지금 없는 상태라서.
아니, 뭐 괜찮아요. 약을 많이 안 주고 친환경이니까.
자, 이거, 아, 여기 친환경인가 이것도?
GAP, 저탄소.
아, GAP.
저탄소는 사과 농가 중에서 평창에 우리밖에 없어요. 150 농가 중에서.
아, 저탄소까지 인증받으신 거고 GAP까지 인증받으신 거다.
그러면요.
아, 그러면 뭐,
그 제초제 안 주고 바닥에 다 풀 아닙니까? 다 풀.
아, 이렇게 풀이다.
다 풀. 다 풀밭이야, 여기.
아, 이걸 그럼 손수 다 깎으셨다는 얘기네.
이걸 6번 깎았습니다, 올해.
올해 6번 아, 그럼 제가 요거를 한 맛을 보겠습니다.
예초기로. 예, 예, 예. 예. 예, 한번 보세요.
사과, 아우, 예.
아, 뭐 단단하지, 뭐. 모양도. 우리 저 사과가 우리 김우영 팀장처럼 단단하게 생겼네.
야,
향미 좋죠?
생각보다 너무 맛있네 이거.
그러니까. 시중에는 이게 잘 판매가 양이 없기 때문에 안 되고, 백화점에서나 대형 마트에서 반짝 판매가 됩니다.
제가 정부에서 이걸 봤어요. 근데
그 밭두개 몇 그루 있죠.
몇 그루 없어. 근데 여기는 뭐
한 200그루 심었어.
엄청나, 엄청나.
200그루. 한 700평 정도 심었지.
<clears throat> 이거 맛있네.
<laughs> 맛있죠? <laughs>
야, 이거 짱입니다. 와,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아우, 지금 핏박스에, 예, 품이 많이 드네.
따기도 품이 많이 들어. 정성이 많이 들어.
지금
그다음에 요게 던지면 멍이 들기 때문에 살살 놓는 거예요, 우리가. 떨어진 건 안 주습니다.
떨어진 거는
예, 주지 말라 그래.
뭐 뭔가 좀 맛이 좀 틀리더라고, 떨어진 거는.
따다가도. 예, 따다가도 떨어지면 그 집자한테 어차피 필요하니까. 저 우리 아랫집은 6개월.
이게 가장 사람 사이에 살기 좋다는 해피 700 아닙니까?
햇빛 700.
아, 근데 여기도 올라오는 길이 만만치 않습니다.
해마다 이 사과의 때라고 그러죠.
동록.
동록이 조금씩 있었다고 해요. 동록이. 그래서 사과를 보면은 왜 올해는 그게 없다고 생각하세요?
올해는 거의 없어요. 글쎄 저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예.
근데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걱정을 했거든요.
예.
봄에 또 꽃 필 때 약간 추워서 추울 때 동록이 생긴다고 그랬는데 어쨌든 간에 정성껏 더 노력을 했더니 아주 깨끗하네.
예. 올해 전반적으로 비가 많이 와서 모든 농사들이 잘 안 됐습니다.
예. 근데 사과는 깨끗하고 병이 안 났어요.
예. 근데 이 사과는 그 조건이 더 좋았나 봅니다. 그렇죠?
예, 그런가 봐요. <laughs> 그런가 봐.
아, 야, 예.
<laughs>
뭐 하늘이 농사를 말해주는 거니까 항상. 아.
그렇죠.
뭐 저희가 뭐 더 보여주고 싶은데 뭐 보여줄 게 없네. 너무 맛있고, 근데 이게 작은 것에 대한 매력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예.
아이들 하나씩 주문되는 걸로. 아, 정말 어마어마하게 달렸습니다. 이 크기는 사과 대추만 해요. 근데 이게 하나씩 어린아이들 먹기 좋고 맛도, 예, 맛도 굉장히 좋다고 해요.
이거 이제 유치원 애들도 엄청 좋아. 맛도 좋고.